안녕하세요, 마진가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어깨 마사지, 초보자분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이 앞전에 마진가 TV에도 있고 마진가 라디오에도 있고 그 영상은 그쪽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중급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초보자분들이나 이제 관리사분들이 응용해 갖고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방법. 목 어깨는 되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 내용도 많고 근육이 엉키고 설킨 게 많아서 어깨 마사지 하면은 요 승모근을 많이 생각하시는데, 실질적으로 어깨에서 통증이 있는 거는 목이나 회전근개, 견갑 요쪽에서 통증 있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뭐 통증 관리 이런 거 아니니까 요 승모근 마사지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예전에 마사지 교육 영상에 보시면은 자, 어깨는 이렇게 누를 수 있는 부분이 한 5cm 정도 된다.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나눠서 눌러주라고 했잖아요. 오늘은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서 자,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내 엄지 힘으로 쭉 들어가요. 근육까지 쭉 들어가고 체중 넣고 그 다음에 그 근육 끌고 올라가세요. 귀 바로 밑으로 쭉 내려가면은 이렇게 돼요. 여기를 눌러보면은, 그러면 이게 정확한 자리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잡아보시면은 요 승모근 근육이 이렇게 잡히잖아요. 그러면은 요 밑에 이 가운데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살짝 승모근 잡았을 때 여기를 요 라인에 걸치세요. 여기에다 하는 게 아니라, 마사지는 엿다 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여기로 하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아니라 요 뿌리 부분, 엄지 뿌리 부분, 첫 마디 있죠? 이쪽으로 한다는 생각으로 얹어 놓고 이렇게 얘를 들어 올리는 거예요. 다시 얹어 놓고 이렇게. 만약에 이 승모근 끝 라인 여기에다 하면은 못 데리고 가요. 여기 있잖아요, 근육. 피부만 데리고 갔잖아요. 얘를 요 안에 있는 요 근육을 데리고 가야 되니까 살짝 밑에 잡는 거예요. 밑에 잡으라 하면은 보통 또 이렇게 해요. 내 손이 이렇게 꺾이면 안 돼요. 그러면은 손톱이 여기 이렇게 눌러버리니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그래서 한 손으로 하기 힘드시면은 손을 두 개를 해갖고 이런 식으로 여기 봐요. 요거, 요 근육 얘를 데리고 올라가야 돼요. 얘를 늘려줘야 돼요. 이거를 푸는 게 아니라 요렇게 요렇게 하나 둘 셋 쭉, 하나 둘 셋 쭉.
자, 집에서든 어디서든 연습하실 때 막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근육 안 잡혀요. 근육 다 놓쳐요. 왜 우리가 일반 마사지샵 가면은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물론 이 테크닉이 있어요. 근육이 단단하게 굳어져 있고 어떤 삐집고 들어갈 여유 공간이 없으면은 일단 으깨요. 이렇게 으깨 놓고 이제 하나하나 근육을 찾아가는 건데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봐요. 받는 사람 정신이 없어요. 몸이 계속 흔들흔들 하니까. 어쨌든 마사지는 뭐 근육을 풀고 피로회복을 하고 뭐 이런 것도 있지만 내 정신적으로 좀 휴식, 힐링 이런 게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받는 사람이 좀 정신이 없겠죠. 근데 이제 오래 하신 분들, 마사지를 많이 하신 분들은 이렇게 해도 머리가 안 흔들리고 안정감 있게 하신 분들이 있어요. 물론. 예. 하지만 이렇게 흔드는 건 조금 자제해 주시고, 이렇게 잡아서 꾹 올리고, 잡아서 꾹 올리고, 90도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90도로 갔다가 살짝 살짝 15도 정도 꺾어요. 그래서 이렇게 위로 올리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정도 하면은 여기 이제 요게 쇄골뼈예요. 쇄골뼈. 쇄골뼈가 여기 있고 여기에 견갑뼈가 이렇게 있고, 그래서 이렇게 돼 있다고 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피해서 잡을 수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잡는 거는 전체 다 쓴 게 아니라 요 끝에 요만큼만 써요. 근데 처음엔 이게 잘 안 돼요. 처음엔 잘 안 되니까 요 앞전 요렇게 돼 있으면은 여기까지만 가세요. 요 끝까지, 뼈 끝 라인까지 가시지 마시고 요렇게 요 정도만 요렇게 가주시고, 한 손으로 하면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시죠? 요렇게. 그 다음에 승모근 요걸 풀었어요. 이제 거근, 얘 거근도 중요하고 이 앞쪽 사각근도 중요하고 하지만 근육 용어 딱히 쓰지 않을게요. 안 쓸게요. 척추 라인에서 요렇게 요렇게 오는 거. 그러면은 여기 요렇게 요로도 근육이 요렇게 지나가니까 얘도 같이 풀리거든요. 그래서 어깨, 이거는 등이라기보다는 어깨 근육이라고 볼게요. 요렇게 척추 라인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세요.
그리고 제가 마사지 받으러 가면은 정말 50% 이상이 여기를 관리할 때 이거는 척추 근육인지 견갑 근육인지 중앙에다 대충 얹어놓고 이렇게 푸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건 다른 근육이거든요. 그러니까 척추 쪽을 풀 거면은 여기를 이렇게 푸는 거고요. 견갑 쪽을 풀 거면은 여기를 이렇게 풀 거예요. 견갑은 보면은 이렇게 세우면은 뼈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요쪽, 요 근육, 요거랑 요거랑은 다른 건데 이게 구별을 잘 안 하시고 그냥 중앙에다가 얹어놓고 꾹 누르면 삑 나면 이쪽은 척추고 이쪽으로 삑 나면 견갑이고 그렇게 마사지 하시는 분들 많은데 요거 나눠서 하시면은 더 좋겠죠. 그래서 이쪽 이렇게 어깨 라인 풀어주시고 견갑 라인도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목뼈로 연결되는 이렇게 큰 근육이 하나 있어요. 두꺼운 근육이. 그래서 목 시작, 어깨 시작, 여기 딱 만나는 요 지점도 이렇게 풀어주시면은 시원해요. 여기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끌고 가면은 이게 늘어나겠죠. 그래서 목 아프신 분들은 요것만 잘 풀어줘도 많이들 괜찮아지고 그래요. 이제 목에서 어깨 늘려줘야 되겠죠. 수장으로 그냥 이렇게 견갑에 걸어 갖고 이렇게 밀면은 이 사람이 몸이 계속 따라오니까 위에서 살짝 누른 상태에서 앞으로 이런 식으로, 이해되시나요? 이런 식으로 꾹 꾹 90도 45도. 90도로 누르는 건 근육을 잡아야 되니까 여기서부터 45도로 가면 근육 다 놓치고 피부만 데리고 갔다가 견갑에 걸어서 꾹 누르는 것밖에 안 돼요. 그럼 안 시원해요. 그러니까 90도로 눌러서 근육을 잡아 놓고 근육을 쭉 데리고 가야 돼요. 집에서 이렇게 푸실 때는 이렇게 주물르면은 내 힘이 너무 힘들잖아요. 요거는 한 20번만 하면은 너무 힘들겠죠. 그래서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주시고 누르실 때는 이렇게 살짝 위로. 이것도 피부가 가려면 여기까지 갈 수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 가면은 이 앞쪽 피부가 너무 피곤해지니까 반절만. 반절이면은 한 1cm, 1cm 조금 안 되려나? 그 정도 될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위쪽도 이렇게.
손바닥으로 쭉 근육 잡고 근육 잡고 밀어주셔야 돼요. 네, 자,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어깨 같은 경우는 엄지손가락으로 풀어주는 경우도 있고 손바닥으로 푸는 경우도 있지만 팔꿈치로도 깊게 깊게 잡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셔도 돼요. 목 같은 경우는 될 수 있으면 하지 마세요. 조금 목은 약한데 목에다가 이걸 이렇게 해갖고 해버리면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여기 승모근 이쪽 라인만 이렇게. 한 가지 더 중요한 거, 여기는 평평해요. 여기는 평지야 이렇게. 근데 여기서 경사가 이렇게 졌어요. 경사가 이렇게 졌는데 팔꿈치를 댈 때 90도로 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다 흘러버리겠죠. 이 경사면에 맞춰서 대줘야 돼요. 지금 이렇게 45도 기울었잖아요. 그럼 이게 이렇게 들어가면 90도예요. 이게 이렇게. 그래서 앞으로 미는 것도 아니고 밑으로 내리는 것도 아니고 45도로 딱 걸어야만 그 다음에 이 앞쪽으로 이렇게 갈 거예요. 이렇게 근육 됐고 이렇게. 그래서 왜 관리할 때 보면은 막 이렇게 이렇게 이거 바꿔가면서 하시는 거 있잖아요. 그게 뼈를 피하는 것도 있고 리듬도 있고 이게 여러 가지 요 뼈를 날카롭게 하냐 뭉툭하게 하냐 그런 게 있거든요. 이거를 각도를 얼마를 잡냐, 압을 그래서 세게 넣냐 약하게 넣냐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 팔 이렇게 90도로 잡으시고 45도로 그냥 이렇게 가세요. 그 다음에 누르실 때는 요렇게 요렇게 요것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해도 압이 들어가요. 예, 그런 식으로 승모근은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승모근 마사지 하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다음에는 견갑하고 그 다음에 회전근개 이렇게 교육을 해드릴게요. 지금 제가 올리는 영상 다 한번 보시고 개인적으로 조금 레슨 받고 싶다 그러시면은 네이버 카페에 가셔갖고 글 남겨주시면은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네이버 카페에서 많이 소통을 하려고 하거든요. 뭐 교육이나 창업, 뭐 컨설팅, 마사지 관련 뭐 새로운 사업 같은 거, 뭐 여러 가지 마사지 관련된 건 뭐든지 다 그쪽에서 많이 소통을 하려고 하니까 혹시 교육 조금 더 디테일하게 교육 받고 싶은 분들은 그쪽에 이제 금액이나 뭐 이런 시간 이런 것도 다 돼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견갑골 마사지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